그런 사람들은 진짜 부정이 강해서 상생하지 못하고 화합하지 못해서 풍파를 겪을 확률이 좀 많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부산애기씨 소월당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번 시간 주제는 풍파입니다.
풍파.
네, 그렇죠.
너무 싫어요.
근데 보통 풍파라고 하면은 좋지 않은 일이 좀 많이 일어나거나 험한 일이 생길 때 풍파를 겪고 있다라고 하죠.
네.
풍파가 많으신 분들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?
인생에 풍파가 많은 사람들은 공통점이 좀 있어요. 그게 뭐냐? 첫 번째, 성격으로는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, 한마디로 외골수라고 그래요. 분명히 내한테는 같은 얘기하고 뭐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사람도 있기는 한데 그거를 인지를 하지도 못하고 아니면은 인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 말은 진짜 귀뚱으로도 안 듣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진짜 부정이 강해서 상생하지 못하고 화합하지 못해서 풍파를 겪을 확률이 좀 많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제가 호명하는 날짜로 1일, 3일, 8일 이 날짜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인동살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인동살이라는 게 뭐냐? 부모, 형제, 배우자, 금전 이런 복이 없단 말이죠. 또 조상의 업장이 많아서 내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풍파를 진짜 많이 겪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 돌아오는 새해에도 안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24년도에도 여러분 모두 새해 맞이 준비를 잘했으면 좋겠어요. 새해 맞이 준비 방법이 뭐냐? 홍수막이, 방생 이게 있는데 12달에 들어오는 안 좋은 행액 그리고 액운액살 이런 거를 풀어내는 거니까 선생님을 찾아가시던지 아니면은 부산애기씨 소월당을 찾아오시던지 해가지고 새해 준비를 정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24년도에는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 겁니다. 그러니 안 좋은 액운은 다 막아버리고 우리 조금 더 새해 준비를 잘 해봅시다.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부산애기씨 소월당으로 상담 문의 주세요. 여러분 2024년도도 우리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